올해 같은 이런 그 상서로운 그런 의미가 많이 실린 이런 그 청룡의 해에는 이런 해를 앞두고 그 설날 전까지 또 우리가 그 해주면 좋은 그 풍수 배치가 있습니다. 용은 그 화려함을 좋아합니다. 이 색 배치도 그래서 또 무척 중요해집니다. 거실이나 그 현관 또 주방 모든 공간에서 또 적용이 될 그런 내용이죠. 우리가 집에 그 상서로운 색의 그 배치만으로도 또 돈복을 크게 그 끌어당길 수 있는 그런 그 시기가 바로 이 설을 앞둔 또 이런 시기가 됩니다. 이런 그 중요한 시기에 그 한 해 돈복이라든지 또 운이 우리의 어떤 그 개인적인 취향에 꽂혀서 우리가 색 배치를 또 잘못 해두게 되면 그때는 그 돈복을 가로막는 그런 역효과가 또 생긴다는 것입니다. 예를 들어 그 검고 칙칙한 그런 색 배치는 집으로 들어올 수 있는 그 행운을 크게 그 가로막습니다. 돈복의 그 새싹에 마치 그 제초제를 뿌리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2024년에 그 행운과 또 돈복을 크게 그 불러들이기 위해서는 최대한 그 여러분들께서 그 설 전까지 금색이라든지 또 붉은색, 청색 이런 색이 그 눈에 그 띌 수 있도록 그렇게 배치를 해 주셔야 합니다. 2024년에 그 돈복이 또 크게 그 달라집니다. 또 집에 있는 그 가구 장식품 같은 것은 그 해가 바뀐다고 무슨 용의 해가 오든지 뭐 호랑이 해가 오든지 이걸 또 우리가 어디로 들어서 또 옮겨두는 그런 물건은 아니잖아요. 이렇게 그 덩치가 큰 물건이나 그 가구 배치품 같은 경우는 돌아오는 그 해와 그 잘 어울릴 수 있도록 그 가구 장식품 옆에 그 색의 보완을 고려를 해서 또 특징을 고려를 해서 소품을 그 하나씩 둘 필요가 있습니다. 특히 그 이런 시기에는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 설 전까지요. 예를 들어 2024년에 그 청룡해가 오기 때문에 이때는 그 푸른 나무의 그 성장이 특별한 그 암시가 또 실리게 됩니다. 특히 그 돈복과 더욱 그 호환을 이루게 됩니다. 더 잘 그 돈복과 그 행운을 끌어당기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런 그 가구 장식품 옆에 그 미니 녹색 그 식물 화분을 하나 그 소품으로 두시게 되면 이때는 또 들어오는 그 돈복의 힘을 더욱 그 탄력 있게 또 이끌어주게 됩니다. 또 어떤 그 장식품이나 또 어떤 그 배치한 물건에 그곳에 그 직접 둘 수 있는 그런 여유 공간이 있는 그런 물건이라면 그때는 그 여러분들께서 그곳에 그 유리잔에 그 작은 구슬을 그 몇 개 담아서 놓아두시게 돼도 이 방법이 또 2024년은 그 용해가 되기 때문에 용이 물고 있는 그 여의주를 암시합니다. 그래서 돈복을 또 크게 그 잡아당깁니다. 돈복 터지는 또 아주 좋은 그 풍수 배치가 되어준다는 것입니다.